KBS의 공사 출범으로 시작된 텔레
안녕하십니까. KBS 마감뉴스입니다. 성탄 전야인 오늘 서울 명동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서는 성탄 미사와 예배 그리고 청소년 선도 캠페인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리고 있고 각 가정에서는 가족들이 모여서 비교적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성탄 전야를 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입니다.
KBS 뉴스입니다. 박영식 교육부 장관은 최근 오일팔과 관련한 교수 서명과 학생들의 동맹 휴업에 대해서 이로 인한 학사 질서 문란은 단호하게 대처하겠다고 오늘 서울 올림피아 호텔에서 열린 전국대학 총학장회의에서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 이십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어제 청와대에서 국민회의의 김대중 총재, 자민련의 김종필 총재, 신한국당의 이홍구 대표위원과 회담을 갖고 노동법과 안기부법에 대해 국회에서 재논의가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S 마감뉴스입니다. 경실련이 사 일삼 총선 출마 예상자에 대한 정보를 공개해 파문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칠일 토요일 아침 KBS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아침 KBS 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입니다. 여야가 어젯밤 열기로 했던 국회 본회의를 내일로 또다시 연기했습니다. 여야가 추경안 심사 과정에서 이견을 좁히지 못한 탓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새해 첫날 KBS 열두 시 뉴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새해의 첫 해가 떠올랐습니다. 추운 날씨인데도 전국의 일출 명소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 새해 소망을 빌었습니다.
KBS 뉴스입니다. 정부가 올해 경제 전망이 담긴 이천이십사 경제정책 방향을 오늘 발표했습니다.